안녕하세요, 유튜버 군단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여러분, 그동안 잘 지내셨나요? 음. 자, 이제 저번 시간에 이어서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제 로켓 제어 장치는 이제 완료가 됐습니다. 로켓 제어 장치 완료가 됐고요. 이제 저번 시간에 딱 여기까지 만들어 뒀었죠. 여기서 이 상태에서 로켓 제어 장치 클릭을 하시고 쭉 하시면은 만듭니다. 이거를 칠백오십 개 정도만 만들면 돼요. 아마 이게 오십 개씩인가 쌓일 거거든요. 백, 이백, 삼백, 사백, 오백 이 정도까지는 쌓일 거예요. 기다리면 돼요. 쭉 기다리면 되고요. 빨간색이 제일 부족해요. <laughs> 지금 쭉 보셔도 빨간색이 제일 부족합니다. 네, 빨간색이 재료가 넘쳐요. 부족하지가 않아요. 그렇죠? 그래서 음, 이쪽에다가 하나 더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위로 또 만들기 위해서는 여기를 하나 뚫어야 될 것 같아요. 는 권총, 선별 투입기, 화학공장. 어... <laughs> 어... 열세 개, 열아홉 개, 네 개. 한번 체크를 해둘까요? 체크를 해두고 열세 개, 열아홉 개, 네 개. 이거 하나, 둘, 셋, 넷. 구. 잠깐만, 이거 야. 그러니까 그 다음에 권총. 구리판이 없죠? 어차피 여기 많아요. 어, 철구리 들어가면 많아서. 그죠? 그 다음에 이게 몇 개였죠? 열아홉 개. 하나, 둘, 셋. 한 다음에 하나, 둘, 세 개 하면 되죠? 열여덟 개. 열아홉 개 되고, 그 다음에 선별 투입기. 잠깐만, 아니네. 맞죠? 선별 투입기 열세 개. 선별 투입기 셋. 됐죠? 됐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이렇게 놓고 여기를 더 확장을 하면 돼요. 쭉쭉쭉 확장을 하면 되기 때문에 간단하잖아요. 이렇게 오면 돼요. 가서 내려가면 되고요. 넘어가면 되겠죠. 반대로 보면 되고요. 는 이쪽으로 가서 이렇게 <laughs> 그리고 다 만들면은 되고요. 여기서 어 이거 없다. 톱니, 톱니만 더 있으면 돼요. 오케이, 톱니 더. 철판, 철판이 없죠? 정말 어렵지 않습니다, 여러분. 자, 전자회로도 저희는 많고 더 많아요. <laughs> 만들고 이게 만들면은 돼요. 그리고 이번에는 양쪽으로 만들게요. 양쪽으로. 이번에는 양쪽으로 가져와서 이렇게 오면은 되고요. 우리가 올라가는 길을 만들고 이쪽에서 내려오는 길 만든 다음에 점프해서 해서 내려가는 걸로. 그러면은 양쪽으로 만들 수가 있잖아요. 우리 딱딱, 그쵸? 그다음 여기다 여섯 개, 둘, 셋, 넷, 다, 여섯 할 수 있겠네요. 이렇게 됐죠? 여기 이제 건물을 사고 땅을 사고 땅 사. 이제 이렇게 경락하고 있잖아요. 그쵸? 하고 있으니까 이 시간에 이렇게 좀 더 대량화 하면서 즐기시면 됩니다. 전혀 어렵지 않아요. 이렇게. 음, 그 다음에 아, 나노봇 있으면 진짜 좋겠는데 나노봇이 없으니까 아, 이것도 좀 가져올게요. 확장을 해놓고 긴팔도 많이 필요해요. 네, 똑같아요. 여기서는 긴팔로 가져오면 됩니다. 여기서는 빠른 게 투입, 아, 빠른 거 필요하네요, 조금. 그래서 이렇게. 또 여기서는 긴팔로 됐죠? <laughs> 이렇게 하시면 돼요. 긴팔로 바깥으로 나가게. 두 배로 빨간색이 확장이 되죠.
다가 전기 좀 됐죠? 이 상태에서 와, 이것도 없다. 더 만들어야 되겠네 이거. 그 전신주요. 됐죠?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움직이죠? 움직이고요. 움직이고 있어요. 다 됐습니다. 그죠? 음, 좋아요. 하나 더. 하나 더. 됐습니다. 그럼 이제 두 배 더 증가됐죠? 이런 식으로 하시면 돼요. 여기다 하나 더 만들면 됩니다. 어차피 이게 많으니까 그대로 확장. 또 확장 이렇게 하시면 돼요. 초반에 만드실 때, 지금 초반에 제가 좀 이렇게 약간 좀 적게 만들긴 했지만 많이 만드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다 하나 더 놓고, 여기다가 구리전선 두 개, 하나, 두 개. 아, 이거 만들어야겠다. 잠깐만. 오케이. <laughs> 되고요. 그 다음에 둘, 셋, 넷, 다, 여섯. 플라스틱이 많이 남을 거예요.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많이 만드시는 걸 추천드려요. 됐습니다. 똑같이. 아, 나노봇 있으면 진짜 좋을 텐데. 아, 내려놓고, 아, 잠깐만요. 가져오는 걸로. 가져오기, 가져오기, 긴팔. 딱 맞네요. 됐습니다. 제일 많이 필요한 게 초반에, 이게 초반에는 전자회로가 많이 필요하진 않아요. 이것도 많이 필요하진 않지만 후반에 로켓을 쏘기 위해서는 이렇게 많이 필요합니다. 전자회로도 이제 많이 떨어졌죠. <laughs> 전자회로도 많이 떨어졌죠. 여기까지 안 가요.
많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아, 안 좋아요. 음, 여기다가 어, 이게 필요해요. 이게 적재기가 필요해요. 적재기. 벨트를 가득 채워서 가야 되는데 가득 채워서 못 가니까 이런 현상이 생기는데요. 예. 벨트 가득 채우죠? <laughs> 이제서야 벨트를 가득 채웁니다. 그래도 가득 채워도 끝까지 안 갈 경우가 많아요. 만들어봐야 의미 없죠? <laughs> 그러니까 벨트 라인을 이렇게 지금 대량화를 하는 법을 알려드린 거예요. 저는 이거 안 하더라도 보세요. 로켓 격납고 쏘는 거 문제 없습니다. 시간이 기다려주면 저절로 해결되기 때문에 굳이 안 해도 되긴 하지만 여러분들에게 확장하는 이렇게 방법, 그런 것들을 설명드린 거니까요. 이 벨트도 빨간색으로 바꿔주시면 돼요. 그쵸? 그러면은 더 많이 쭉쭉쭉쭉 들어가, 두 배의 속도로 더 들어가기 때문에 하시면 돼요. 들어가죠? 쭉 들어가고 들어가고 있습니다. 두 개씩 들어가기 때문에 속도만 빠르면 충분히 가능해요. 되죠? 이걸 이제 이제 확장하는 법. 미리 만들 때 여기를 바짝 붙이지 마시고 이런 식으로 공간을 좀 두면 되고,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좀 알려드리는데 이쪽에다가 미리 이쪽 라인에다가 하나 더 공간을 두세요. 그리고 전자회로 만들 공간을 좀만 더 두시면은 되죠. 그런 식으로 공간을 두시면 이제 그렇게 하다 보면은 여러분들은 메가베이스를 하게 돼요. 이것도 더 만들고, 그죠? 확장만 하면은 메가베이스인 거예요. 막 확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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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장해서 한 여덟 개 만들어서 이쪽으로 구리 같은 것을 공급해 오면은 그게 메가베이스가 되는 겁니다. 자신만의 그런 것들을 확장을 하는 그 재미를 느끼시면 되니까요. 기본 틀은 이거라는 거예요. 기본 틀은 이렇게 놔두면은 로켓 격납고도 알아서 쏘고 시간이 해결해 줍니다. 어차피 기본적인 재료가 있기 때문에 보시는 바와 같이 이게 기본적인 재료가 쭉쭉쭉쭉 들어가요. 그러니까 기다리다 보시면은 로켓도 쏘고 로켓도 다 완료되고, 여기도 보시면은 서른여덟 개 생겼죠. 그죠? 서른여덟 개, 팔십 개 만들면 돼요. 팔십 개 만들면 되기 때문에 그냥 기다리면 됩니다. 이해하셨죠? 가득 채우진 않아도 되니까 기다리다 보면은 되고요. 자, 그러면은 어, 저밀도 구조물도 지금 계속 완성 완료되고 있죠.
되고 있는데 부족할 거예요. 저밀도 구조물. 여기 왜 쌓이고 있지? <laughs> 아, 아, 이거, 이거, 이거 괜찮네요. 어차피 여기도 팔백 개 필요하기 때문에 이렇게 모아두는 것도 괜찮은 방법인데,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하나 더 만들어도 돼요. 그죠? 하나 더 만들어도 되는데 구리 라인을 어, 여기다가 만드시면 돼요. 하나, 둘, 셋. 야야야야야. 야, 전자회로 이따 가져오자. 어우, 많이 이제 떨어지고 있어요. 안돼. <laughs> 이것도 저밀도 구조물도 많이 만들면 돼요. 그죠? 여기다가 안쪽으로 가져오는 걸로 하면은 역방향으로 하면은 충분히 가능합니다. 그죠? 그다음 이쪽으로 구리만 가져오면 돼요. 구리만 가져오면 되기 때문에 좋고, 구리를 여기서 가져와도, 가져와도 되죠. 넉넉한 곳에서 이렇게 찍고 돼요. 됐죠? 야, 아헤이, 하나만 더. 응? 네, 구리도 오고 그럼 됐잖아요. 간단하게 이렇게 끝날 수 있는 방법. 더 확장, 두 배로 확장. 그죠? 여러분들에게 확장하는 방법을 설명드리는 거예요. 끝나가고 있긴 하지만은 그런 것도 알려드려야 되니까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걸 더 만들면 돼요. 옆에다가 하나 더 만들고 하나 더 만들고 하면은 더 확장이 되는 거죠. 그러면 이것도 더 확장해야 되고 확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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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보면은 여러분들은 막 이렇게 확장을 할 거예요. <laughs> 기차로도 놀게 될 거고, 그게 메가베이스 기초입니다. 이게 메가베이스도 어렵지 않습니다. 그냥 말이 메가베이스지 그냥 크게 크게 만들면 돼요. 지금 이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이거 또 크게 크게 만들고, 여기 구리도 네 개, 여덟 개 이런 식으로, 철도 여덟 개, 강철도 막 더, 더, 더 크게 크게 만들면서 원자력 하셔야 돼요. <laughs> 메가베이스는 원자력이 필수입니다. 아셨죠? 자, 그리고 설명드릴 거 다 드렸, 드렸기 때문에 로켓 격납도 벌써 이렇게 됐잖아요. 그러니까 다 완성한 다음에 로켓 격, 아 잠깐만, 강철판 있고 처리 유닛 있고 전기 엔진 유닛 있고 파이프 있죠? 콘크리트가 없네요. 콘크리트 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벽돌, 물, 철광석만 있으면 됩니다. 벽돌이 있고요. 물 있는 곳으로 가서 벽돌을 가져가고, 자, 이걸 만들기 위해서는 벽돌 다섯 개, 콘크리트 천 개, 그러니까 오백 개, 오백 개 가져가면 돼요. 벽돌. 셋, 넷, 모르니까 이렇게 가져가고, 그 다음에 철광석이 필요하죠? 철광석 조금만 있어도 돼요. 조금만 <laughs> 있으면 되고, 이제 물 있는 데로 가야 되는데 물이 밑에도 있죠? 강철판. 강철도 어느 정도 여유는 되죠. 강철도 어느 정도 되고요. 내려와서 콘크리트 만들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있죠? 물, 물, 물. 야, 아, 이거 throw 없으니까 진짜 불편해요. 또 콘크리트. 네, 놓고 또 나가 벽돌 됐습니다. 만들으시죠? 천 개, 천 개만 만들면 되니까요. 기다리기만 하면 돼요. 이것도. 그러면은 로켓 격납고 모든 재료가 끝났습니다. 강철판 있고요. 처리 유닛 있고요. 전기 엔진 유닛 있고요. 파이프, 콘크리트 다 있습니다. 음, 전기 엔진 유닛 오백 개 있죠? 오백 개 있고 다 있습니다. 이제 이거를 처리 유닛만 이백 개 딱 주워 놓도록 할게요. 제가 미리 미리 처리 유닛을 한 이백 개 정도만 주워 놓으면 돼요. <laughs> 다 못 가게 놓기만 하면 되는데, 가고 있죠. 여기까지. 여기까지 들어가고 있어요. 여기까지 들어가네. 여기까지 다 들어가네. 여기까지 다 들어가잖아요. 지금 되고 있잖아요. 움직이고 있죠? 한 줄 라인 들어가면은 여섯 개까지는 가능하겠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쵸? 기본 벨트로 여섯 개까지는 가능하고, 전자회로만 더 한 줄 더 만들었으면은 됐겠네요. 아, 이 네 개, 네 개까지. 네 개. 빠른 벨트를 생각해서 양쪽으로 세 개씩 여섯 개. 자, 여러분 이제 다 완료한 다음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해서 이제 로켓 격납고가 완료가 됐습니다. 완료가 됐고요. 이게 제 마지막쯤에, 아니 좀 전에 <laughs> 이거 한상 상자 하나만 있었잖아요. 이게, 이게 쌓이는 게 열 개씩 밖에 안 쌓여요. 네, 잠깐 깜빡했는데 열 개씩 쌓이기 때문에 팔백 개만 모이시면 됩니다. 한 칠백오십 개 정도 모이시면 되고요. 자, 그러면은 지금부터 로켓 격납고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로켓 격납고 만드시고요. 그죠? 상태에서 이제 재료를 다 가져와야 돼요. 재료를 가져와야 합니다. 다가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개. 여섯 개 놓고 여기다가 보세요. 저밀도 구조물도 이제 거의 다 완, 다 이제 막 넘쳐나요. <laughs> 오래 있다 보니까 넘쳐납니다. 여유가 생겨요. 여유가 생기니까 이제 사백팔십 개, 사백팔십 개 두 개 가져오면은 거의 한 구백육십 개 되죠. 넘칩니다. 그러니까요. 여기다가 한 칸씩 해서 넣으시면 되고요. 로켓 연료도 가져와야 돼요. 이렇게 넣으면은 됐죠? 여기다가 이렇게 넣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제가 말씀드렸죠? 이거 생산성 모듈 네 개 이거 넣으셔야 됩니다. 우, 아, 이거 잠깐만요. 이걸 좀 더 만들어서, 자, 이렇게. 자, 이걸로 하자. 이거 가자. 깔끔하게 가자. 됐죠? 그래서 다시 이들 들어가. 우, 이거 넣고 넣고 그러면은 될 거예요. 될 겁니다. 그 다음에 로켓 연료, 로켓 연료만 넣으면은 대망의 엔딩이 되겠습니다. 아, 로켓 연료 많이 있을 거예요. 네, 가득 차 있죠?
연료 삼백 개씩. 오, 그러면 천이백 개죠? <laughs> 됐죠? 자, 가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잘 되고 있죠? 플라스틱 넘치고 황 넘치고 슬슬 강철이 떨어지네요. <laughs> 어차피 저희는 끝났다는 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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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까요? 됐죠? 아, 여기서 이제 신호기를 만들어서, 야, 여기서 이제 신호기를 만들어서 신호기를 한 다음에 옆에다가 세워서 속도 모드를 넣어주면은 더 빠르게 되죠. 더 빠르게. 이게 넣어주라는 이유가 총 사십 퍼센트의 생산량이 증가되죠. 그렇죠? 이런 식으로. 그러면은 공짜로 일 퍼센트가 더 진행이 됩니다. 그리고 <laughs> 되고 있고요. 어, 이제 할 게 없네요. 기다리는 일밖에 안 남았어요. 기다리는 일밖에 안 남았고, 전기도 계속 안정적으로 끝나네요. 대량화를 할수록 전기는 더 건설을 해야 되는 겁니다. 이렇게 하면은 로켓 쏘고, 자, 이제 한 구십오 퍼센트 정도 됐을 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해서 이제 구십삼 퍼센트, 구십사 퍼센트 옆, 옆에다가 이렇게 속도 모드를 넣으면은 이렇게 속도도 증가가 됩니다. 보세요. 옆에 보시면은, 오른쪽 보시면은 제작 속도가 증가가 됩니다. 여기 이, 이걸로 인해서 속도가 십오 퍼센트 감소가 되면 총 육십 퍼센트가 감소가 되죠. 이 상태에서 이거 속도량이 이십 퍼센트 증가되면은 속도량이 증가돼요. 이런 식으로 하시면 돼요. 잠시 보여드리려고 업그레이드를 해놨습니다. 이렇게 해서 육십 개씩 남았네요. 사십 개. 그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바닐라, 어, 뭐였죠? 이거? 모드가? <laughs> 어? 테라토리? 테리, 테라토리인가요? territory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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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claim 모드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쓰리, 투, 원 발사! 음. 자, let's go! 음.
하하. 자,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군단이었고요. 다섯 시간 삼십삼 분 걸렸네요. 다섯 시간 삼십삼 분이 걸렸고, 다음에 더 재밌는 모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이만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는 군단이다.